제가 최근에 두 명의 지인들에게 데스크탑 조립 컴퓨터를 맞춰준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요 며칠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다나와에서 부품 가격들을 살펴보니까 어우, 완전 가격이 제정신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립을 하실 분들이 혹시나 있으신지, 부품 가격들의 변화가 어떻길래 이 난리들인지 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나와에서 컴퓨터 주요 부품 들어가 줍니다. 일단 씨피유부터 확인을 해볼 건데요. 제가 최근에 지인들에게 조립해준 컴퓨터에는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버미어 멀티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멀티팩 가격이 삼십팔만 원, 삼십칠만 원 정도일 때 조립을 해줬는데요. 가격이 사십일만 원대가 됐네요. 어, 삼, 사만 원 정도 뻥튀기가 되었습니다. 삼십육만 원에 시작을 해서 삼십오만 삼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사십일만 원 정도까지 올라갔네요. 가격 상승이 삼, 사만 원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메인보드 가격은 오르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음, 한번 살펴볼게요. 터프게이밍 비오오공엠 플러스 에스티컴 제품이었는데, 어, 이 녀석은 가격이, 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뭐 계속 오르락 내리락 했던 제품이고 예전보다는 확실히 올랐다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은 메모리. 메모리는 사만 원대 팔 기가 제품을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얼마일까요? 팔 기가 제품 두 개를 구입을 했었는데요. 어, 삼성전자 디디알포 삼천이백 제품이 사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만 원 후반대, 이제 오만 원이 다 됐네요. 제가 사만 이천 원, 사만 천 원대쯤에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삼만 원이었던 게 이 정도까지 올랐다가 두 달 만에 지금 오만 원대가 됐어요. 이거 비트코인 이천만 원대 들어가신 분들보다 메모리를 이천만 원치를 사셨으면 더 높은 수익을 얻었을 뻔했습니다. 이건 두 개 가격 차이이기 때문에, 어, 사만 원일 때 기준만 해도 만 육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있어요. 미쳤네요, 진짜. 몇십 퍼센트씩 막 올랐어요. 제가 이 삼공칠공 블랙몬스터 콜 오브 듀티 에디션을, 어, 칠십육만 원 정도 할 때 지인에게 구입하라고 유알엘을 보내줬었는데 지금은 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가격이 오, 제정신이 아니네요. 구십사만 구천 원. 그럼 삼공육공은 어떨까요? 삼공육공은 에? 잠깐만. 삼공칠공이 구십사만 구천 원인데 삼공육공 티아이가 구십이만 구천 원이요? 근데 잘못 봤나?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네요. 같은 제품은 아니지만 삼공육공 티아이가 삼공칠공이랑 현재 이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만 천 원가량 차이가 나는데 이만 천 원 차이면 삼공칠공을 사는 게 맞죠. 하지만 지금 이 구십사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도 어, 칠십육만 원일 때, 카드가 칠십육만 원일 때 구입이 가능한 제품이었기 때문에 지금 한 이십만 원, 십팔만 원 정도 오른 가격입니다. 이십만 원이면 백만 원 기준으로 해도 이십만 원이면 이십 퍼센트인데 칠십육만 원이었던 게 와, 이십만 원이 올랐네요. 제가 여기서 십만 원 정도 더 주고 알티엑스 삼공팔공을 구매했었는데 삼공팔공은 가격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컬러풀에 삼공팔공 어드밴스드 오씨 제품을 구입을 했었는데 백오만 구천 원을 줬던 것 같아요. 카드가로요. 근데 현재 가격을 보면은 제일 낮은 가격 순으로 검색을 한 게 백육십삼만 팔천 원, 이게 카드가 기준 백육십삼만 팔천 원이 최저 가격입니다. 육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와, 이게 그 단기간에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와, 너무 가격이 올라서 말이 안 나오네요. 그럼 에스에스디는 과연 얼마나 올랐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에스에스디는 크게 뭐 올랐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분명 이 개월 전보다는, 어, 오르긴 한 건데 최고가를 찍었을 때보다는 조금 내려온 상태네요. 그래픽카드에 비해서 막 엄청나게 상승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감수할 만합니다. 이 정도면은요. 케이스는 크게 지장을 안 받는 것 같아요. 어, 파워는 가격 변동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최고점이었을 때가 작년 사월에 육만 칠천팔백 원이었는데 현재 육만 팔천오백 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몇백 원 정도 차이는 있을 수 있는 거고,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 이 그래픽카드 그리고 메모리가 가격이 좀 미친듯이 오른 것 같네요. 메모리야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었고, 어, 그래픽카드는 작년 말부터 이 비트코인이 다시 미친듯이 급상승을 하는 바람에 충분히 채굴 광산으로 끌려갈 것을 예측을 했었는데, 제가 일월 초에 제 주변 지인들한테 컴퓨터 살 사람 있으면 지금 당장 사라, 어, 지금 오르는 게 심상치가 않으니까 꼭 구매를 하도록 해라 해서 두 명의 지인이, 어, 백오십만 원 그리고 이백만 원대에 모니터 포함이에요. 그 가격대에 컴퓨터를 다 조립을 했었는데, 지인 한 명은 삼공육공 티아이, 삼공칠공을 맞춘 지인은 이백만 원대에 모니터 포함입니다. 근데 이렇게 조립을 했을 때 가격이 지금 이백오십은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가 정말 미쳤습니다. 그러면 다나와에서 기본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표준 피씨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제품 오히려 더 좋은데 이백만 원. 근데 얘는 모니터가 포함이 아니죠. 모니터 포함이 아니기 때문에 모니터 가격이 삼십만 원 정도, 이십칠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하는 큐에이치디 모니터가, 어, 삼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본체 가격이 약 삼십만 원 정도가량 올라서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썰, 뭐 재밌지 않을 수 있어요. 어, 제 지인이 제가 맞춰준 견적대로 조립 pc 업체에 의뢰를 해서 구입을 했었는데 그때 가격이 백이십만 원 정도였어요. 모니터 삼십만 원 정도 빼고요. 근데 그때 구입한 백이십만 원대 제품이 일주일이 지나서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한 이 주 가까이 돼서야 받을 수 있었는데 제 지인이 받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 해당 제품은 품절 상태가 되어 있고요. 비슷한 사양, 같은 사양의 제품들이 백오십만 원이 넘게 책정이 돼서 같은 사이트에 올라가 있던 거죠. 그것만 봐도 최근 이, 삼 주 사이에, 어, 메모리 카드 그리고 그래픽 카드 등이 굉장히 많은 폭으로 상승을 했고 현재 물량 부족 사태를 겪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느냐? 어, 일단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이 짱깨 새끼들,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어, 부품 혹은 부품에 들어가는 자재들 수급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그런 부품들이 모여서 완제품이 되는 과정에서도, 어, 수급이 어려웠을 것이고, 얼마 전에 에이엠디와 엔비디아에서 그래픽카드 판매 가격을 올렸죠. 뭐 어쩔 수 없는 것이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막 지금처럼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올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렇게까지 큰 폭으로 상승되게 하는 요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거기에다가 비트코인이 천만 원대에서, 어, 최고 사천만 원 이상까지 갔었죠. 그 정도로 큰 폭으로 떡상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엔비디아 그리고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를 논하지 않고 있는 대로 다 끌어다가 쓴 거예요. 이미 들어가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말이지만 비트코인 상승폭이, 어, 안정화가 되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빨리 떡락이 되어야만, 어, 이 그래픽카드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가격에 그래픽카드 하나하나 풀면서 판매하고 있는, 어, 대팔렘들, 용팔이들 진짜 돈 많이 버세요. 꼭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언젠간 돌려받을 겁니다. 지금 당장 컴퓨터, 데스크탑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웬만하면 조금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부품을 별개로 판매할 수가 없는 온보드 형태로 판매되고 있는 게이밍 노트북들은 부품을 따로 그래픽카드만 떼서 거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받지는 않고 있거든요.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데스크탑보다 가성비는 떨어질지언정 현재 판매되고 있는 조립식 데스크탑들보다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비슷한 성능의 제품들을 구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he bass and the tweeters make the speakers go to war. Ah, the mighty trumpet brings the freaks out to the floor.